아직 충분히 여유롭잖아요.
자, 들어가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기자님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이쪽 나오세요. 멈, 멈추지 마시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쪽 나오세요.
쭉 갈게요. 쭉쭉.
가겠습니다. 쭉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. 저 지나가야 됩니다. 자, 이제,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나가겠습니다. 예, 예. 양쪽으로 이제 좀 양쪽으로 이동해 주세요. 양쪽으로 이동해 주세요.
와, 동작.
빠지세요. 빠지세요.
그만, 그만, 그만. 여러분들 우리가 이깁니다. 단합해서 한동 단결.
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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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서울의 핵심 나경원과 장진영이 있는, 있는 동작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오늘부터 이십이 일 동안 여러분을 위한 승리를 위해서 서서 죽겠다는 각오로 절실하게 뛸 겁니다. 그 처음을 바로 이곳 동작에서 시작합니다.
좀 내려주세요. 뒤에도 봐야죠.
여러분, 우리는 우리는 전진하는 세력이고 미래를 보는 세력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. 저희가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동작의 미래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 만세!
동작 주민 여러분들, 서울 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한동훈 위원장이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이제 우리 우리 국민의힘은 이제 미래로 가기 위해서 정치도 바꾸고 한진영 위원장과 함께 동작도 바꾸겠습니다.
나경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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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경원!
나경원! 방탄 세력, 범죄자 도피 세력에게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국민의힘의 손을 잡아주십시오.
고맙습니다. 여러분, 동작의 동작의 장진영입니다. 장진영! 장진영! 장진영!
반갑습니다. 반가,
장진영!
반갑습니다. 동작갑의 장진영입니다. 안녕하셨어요. 우리 동작갑은 이십 년 동안 민주당 독점 지역이었습니다. 너무나 뒤떨어져 있고 너무나 변화가 없는 곳이라는 주민들의 원성이 높습니다. 이번에 총선에서는 우리 한동훈 위원장과